병성천병이네. 자, 기약구슬. 제발 여기서부터라도 좀 줘야 됩니다. 자, 신오석 과연. 트레이닝 결과? 아, 좀 줘라, 이제. 모래 말고, 별의 모래 말고. 나이스! 자, 트레이닝으로 일단 하나. 잠깐만. 자, 크리스마스 선물 아주 달달한 것 같아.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어마어마한 거 이제 얻었는데, 드디어 이제 팀장 배틀 신오석 얻어버렸고. 오케이, 좋았어. 자, 오늘은 그러면 니로우로 가겠습니다. 니로우. <clears throat> 자, 니로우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신오석이 3개가 생겼죠? 예, 신오석 3개 생겨서 딱 그 2마리 하고 하나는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로우는 다 풀강을 했으니까 2마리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하려고 했는데 뭔가 아쉬워서. 니로우는 해방해봤자 소용이 없죠. 어차피 모래 5만이니까. 그럼 자, 엑스라지 요거, 요 친구랑 요거 하겠습니다. 일단은 100%부터 이미 풀강을 했기 때문에. Don't crow, don't cry. 울지마! 크리스마스에 뭐해? 남친 여친 없어? 울지마! 난 니로우가 있으니까. 이로치 진화하자. 신오석 사용을 해보자. 탱커. 오, 느낌 보소. 제 애정캠이다, 이제. 아, 쪼기에 사키. 사키만 안 나오면 되는 거 아닌가?
괜찮습니다. 자, 2711. 요게 이제 triple S고요. 하지만 오랜만에 해볼게, 막내야. 하지만 이 친구는 에이스가 맞습니다. 100%인데요. 이 친구는 에이스예요. 하지만 사실 100이 하나 더 있지. 근데 얘는 풀강을 안 했으니까. 저거 이제 풀강을 했던 거고요. 자, 이 친구로 가겠습니다. 이 친구는 93%예요. 뒤에 숫자가 15, 12, 15. 월미도에서 2018년 4월 1일 날 잡았던 그 친구. 그때 당시에 잡았을 때는 여러분들이 놀렸죠. 그 다음에 요거 풀강할 때 크크크가 남발됐다. 그때 이제 채팅이 그런 채팅이 왔었지. 4세대 기다려와요. 돈크로우 나와요. 언제 나오는데? 언젠 줄 알고. 그로부터 8개월이 지났습니다. 8개월 하고도 24일이 지난 상황. 드디어 이 친구 진화를 해주자. 자, 바로 풀강 CP. 2700 안 되겠다. 15, 12, 15. 달달하죠? 요거는 악의 파동 나왔으면 좋겠네. 오! <laughs> 오! <laughs> 천생연분이야? 천생연분이야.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기머를 사용을 해야 돼요. 해방이고 뭐고 기머를 사용을 해야 돼요. 그냥 평타만 바뀌었네요. 설마 암수는 아니네. 이쁘다. 신오석 진화하면 강화 못해요. 아니, 나는 옛날에 이미 풀강을 해놨어요. 자, 자세히 볼까요? 색깔 이쁘다. 이 모자야? 이 모자 카우보이 모자네. 그리고 뒤에는 꼬리가 빨간색. 그리고 다리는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얘도 뒤에는 꼬리 빨간색이네. 2711. 2677 나오네. 오케이.
이름 바꿔줘야지. 얘는 그냥 이거지. 도감 읽어보겠습니다. 아, 왜 저렇게 뜨냐, 씨. 도감을 읽어보자. 아, 그러네. 없네? 아이씨. <laughs> 뭐야? 큰형님 포켓몬? 큰형님 포켓몬. 적과 싸우는 것은 거의 부하다. 자신의 손을 더럽히는 것은 상대에게 마지막 일격을 가할 때뿐. 양아치네. 한마디로 말해서 막타 친다는 거 아니야. 그냥 막타 치러 나온다는 거 아니야. 약간 양아치네요. 저 모자가 그래가지고 김두한 모자 쓰고 있는 거구나. 약간 그 김두한 형님 모자 같은데? 나는 야인이 될 거야. 김두한 모자. 종로에서 한판 붙자. 구마저. 근데 얘 양아치다. 자신의 손을 더럽힌대. 더럽히는 건 또 싫어한다네. 큰형님 포켓몬 이제 알았네. 자, 그러면은, 기머를 사용을 해보자. 스페셜 기머가 있으니까 바로 써야겠네요. 오늘 모았는데 바로 써야 되네. 이거 스킬 뭐 있지? 뭐해? 안 해, 안 해! 와, 잘못 눌렀 씨. 안 해, 씨, 안 해. 안 해. 자, 스페셜. 사케 없애. 와, 깔맞췄다. 자, 쪼기가 이제 공속이 굉장히 빨라요. 그 두트리오가 이제 있는 스킬이거든요. 두트리오가 이제 갖고 있는 스킬이고, 비행으로 하나 키우죠. 막내야, 잘 봐. 하나 키운 게 아니라 이미 풀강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네. 요거 이제, 악타입으로 바꾸면 되지. 3, 2, 1. 야!
얍! 자, 전 이렇게 함으로써 김어 3장이 순식간에 또 사라졌다. 왜 김어가 없어요? 왜 김어가 없으세요? 이래서 없어요. 뭐 하면 이제 바로 있는 거 다 털리거든요. 다행히 뭐 3장으로 끝나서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래서 저 이제 김어가 없어요. 있으면 뭐 이제 딱 맞춰서 쓰게끔 만들기 때문에 나이언틱이 아마 30장 있었다? 그럼 30장 다 쓰게끔 했을 거예요. 네네. 해방 먼저 하고 김어 썼으면 그 생각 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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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었어. 까먹었어. 그걸 왜 이제 얘기하세요?